푹푹 찌는 더위가 계속되지만 패션 people이라면 남들보다 한 발 앞서가야겠죠? 이번 가을을 책임질 6가지 트렌드를 더한섬닷컴에서 찾았습니다. 곧 거리에서 마주칠 유행 아이템은 무엇인지 알아볼까요? 우아한 라이프 스타일이 보여주는 여유로운 오후에 만날 수 있습니다. 러플 넥라인. 이번 가을엔 목에 힘을 주고 다녀야 해요. 사랑스러운 러플로 말이죠. 시스루 소재의 오브제 컬러 스티치 블라우스를 입습니다. 하이 웨이스트 데님 팬츠로 시크함까지 잡아요. 하루에 딱 3분만 가만히 눈을 감고 하늘을 보는 건 어때요? 이왕이면 좋아하는 노래를 들으면서요. Rich green. 네온 컬러의 유행이 현재 진행형인 가운데 새롭게 떠오르는 컬러입니다. 바로 이름도 고급스러운 rich green. 깊은 비치색과 밝은 청록색 사이라고 보면 됩니다. 우아한 오후를 밝혀줄 랑방 컬렉션의 레더 스트랩 드레스를 입습니다. 향긋한 flower 클래스와 찰떡인 드레스죠? 맥시 스커트. 짧은 치마를 꺼려 하신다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번 가을엔 발목까지 내려오는 맥시 스커트가 유행이니까요. 타임 텍스처 블럭 스커트에 앵클 부츠를 신습니다. 복숭아뼈까지 완벽히 가려줘요. 니트를 하나 떠볼까요? 롱앤린 스커트와 아주 잘 어울리는 loose piece로요. Leather on leather. 이번 가을 가죽 재킷으론 부족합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가죽으로 뒤덮은 룩이 대세기 때문이죠. 와인색 오브제 belted 코트에 캐시미어 코팅 레더 스커트를 입습니다. 가죽으로 무장하고 나니 자연스럽게 시크한 attitude가 나옵니다. 카페에선 무조건 에스프레소를 시켜야겠죠? 체크 플레이. 어김없이 체크가 돌아왔습니다. 클래식한 체크 말고 펑키한 체크를 즐겨야 합니다. 반항적인 펑크가 새 시즌 키워드로 떠올랐으니까요. 타임 체크 수트를 입는 대신 crop top과 베레모, 미니 크로스백으로 젊음을 말해봐요. 펑크를 잘 모른다고요? 근처 서점으로 가봐요. 때론 글로 배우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애니멀 프린트. 용기를 가지세요. 야생에서 그대로 나온 듯한 애니멀 프린트가 대세니까요. 타임 leopard 트렌치 코트를 노란색 셔츠 위로 입습니다. Belted 트렌치 코트 역시 대세이니 트렌드를 잡는 일석이조 아이템이겠죠? 이번에도 어디서나 당당하게 걷기. <laughs> 골목골목 돌아다니며 따스해진 햇살을 받으며 걸어보아요.